그럴 때는 소비들이 많이 따라 붙어요. 그러니까 약해져 있는 찰나에 쉽게 이생을 조금 많이 놓는 경우가 많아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질문들이 좀 그런데 어, 무당이 말하는 자살.
음. 자살.
음,
음, 자살은 많죠. 이유는 많겠지요.
음,
근데 첫째는 요즘은 병이 워낙 많잖아요.
음,
첫째는 어, 쉽게 말해서 우울증 아니면 조현증 이런 사람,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들이 자살을 많이 해요.
음,
그리고 어, 조금 음, 기가 약한 사람들, 혹은 혹은 조금 너무 자존심이 센 사람들, 모든 게 내가 약해져 우울증을 갖고 있거나 조현, 조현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감정 기복이 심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럴 때는 소비들이 많이 따라 붙어요.
음,
왜? 내가 약해져 있는 찰나에 찰나에 어, 어, 소비들이 이제 음, 따라들고 이러다 보면은 쉽게 이생을 조금 많이 놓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그 원인은 있겠지만 우울증 같은 경우는 병이잖아.
음,
병이잖아. 그리고 모든 게 내가 나약해져가 있고 내가 아무 무기력했을 때는 거기에서 더해져 가지고 이제 소비들이 따라 붙어서 많이 조정을 하거든.
음, 음,
그러다 보면 한순간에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찰나야, 찰나.
음, 음,
그거는 한 시간, 두 시간도 아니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봤을 때 찰나가 몇 초 상관이거든.
음, 음,
그거를 못 이겨내서 자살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그러면 때로는 어 그건 말 그대로 병이잖아. 우울증이나 이런 것들은. 그러면은 이겨내줘야 되는데 주변에서 많이 도와줘야 돼요.
음,
주변에서. 물론 내가 나의 뭐 힘든 일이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 생각도 들겠지. 근데 또 역으로는 아무 이유 없이 또 때로는 또 갱년기도 포함이 돼요.
음, 음.
그랬을 때 쉽게 이생을 조금 많이 놓는 경우가 많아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네요.
아우, 당연하죠. 왜냐면 관심을 많이 가져줘야 되고 또 안 될 때는 어쩔 수가 없어.
음, 음,
안 될 때는 안 될 때는 아무리 좋은 사람 주, 어, 주변에서 많이 응, 일러주고 가르쳐주고 대화 들어주고 해도 본인 스스로가 마음의 문을 닫아놓는데 내 속에 있는 말을 안 내뱉는단 말이지.
음,
이유도 없어. 요즘은 이유도 없이 단순하게 단순하게 그렇게 된단 말이야.
음,
그리고 또 젊은 사람들을 봤을 때는 이렇게 보면은 부모들이 그렇게 만들어 키워.
음, 음, 음.
애들이라든지 학교, 물론 학교 생활도 어, 원인은 나는 거기 있다고 봐요.
환경적인 요인이네요.
많죠.
음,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다든지 응? 이랬을 때는 이기적 부모들이 지금 우리 부모들이 자식들을 그렇게 키운단 말이야.
음,
왜? 학교 나쁘게 나쁘게 이기적으로 가다 보니까 내 새끼 나만 자꾸 이기적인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요.
음,
이기적으로 나만 어 괜찮으면 되고 내 식구만 괜찮으면 되고 남의 배려가 없다 보니까 상처를 주게 되잖아. 왕따 같은 게 어린애들이 자살하고 이러는 거는 또 또한 뭐 일진이다 뭐다 이런 걸 보면은 어떤 특정한 힘없는 애들, 요즘에는 돈이 우선이야.
음,
이놈 세상이. 있는, 있는 사람들 애들도 마찬가지거든.
음.
애들도 쉽게 말하면 요즘은 유치원 초등학생들만 돼도 무슨 아파트를 어디 사느냐, 몇 평에 사느냐, 이것서부터 호불호가 갈라진다라는 거지.
아, 맞아요. 네, 네.
왜 그 아이가 똑똑하고 성격이 좋고 밝고 이런 거는 뭐 없고, 너희 집은 부모들이 그걸 가르친다는 거지. 지금에 쉽게 말하면 너희 집 애들이 그게 왜 필요해?
음, 음.
맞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마 기초서부터 애들이 이기적으로 돈으로 순위가 매겨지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불러오거든.
그렇죠. 음,
그러면은 어, 나이 먹은 사람들은 우울증에 어, 조현병에 병에서도 오는 거 갱년기에 이래 올 수도 있지만 요즘 어린 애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봤을 때는 거의 어, 이 뭐 저소득층, 중산층, 어, 그 위에 상위층, 이게 나 부모들이 그렇게 가르다 보니까 애들은 그게 몸에 습이, 습이 돼버리는 거라.
음,
그러다 보면 거기서 다 갈라지거든. 그러다 보면 애들 왕따 당하는 애들 이렇게 보면 잘 사는 애들은 저 거의 왕따 당하는 아이들이 없어요.
음, 음,
그러면 단체로 사람 세 명에서 하나 바보 만드는 거는 순간이거든.
음,
그러다 보면 그 아이들은 스스로가 판단할 나이가 안 되잖아.
음,
그러다 보면은 하루 이틀 괴롭힘 당하다 보면은 부모님들은 먹고 사는 게 바, 바쁘다 보니까 그 아이가 뭐 맞아 들어왔는지 뭐 상처를 받았는지 관심을 이렇게 많이 주지를 못하거든. 사는 게 힘들다 보니.
음,
그러다 보면 이 아이는 얘기할 데가 없잖아. 없으니까 스스로 혼자 판단을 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내일 학교 가기가 무섭고 친구들 보기 무섭고 가면은 또 맞아야 되고 돈 줘야 되고, 그러다 보면 얘기할 데가 없으니까 어떻게 옥상에서 뛰어내리기도 하고 자해하기도 하고, 그런 지금 이런 세상이 그런 세상이 돼버렸잖아. 내가 보기에.
음,
그랬을 때 나쁜 이래 수비들은 약해져가 있고 흔들릴 때 수비들은 빙의가 돼버리거든.
음,
그러면 죽자. 그러면 순간 찰나에 몇 초 순간에 죽는 거야.
음,
자살이라는 거. 지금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니까 참 답답하고 안타까워요. 보면은.
음.
음.